자, 다음에 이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을 때 이것의 두 허근이 제트 원, 제트 투래요. 그랬을 때 이 두 허근이 다음의 식을 만족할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하는데, 자, 그랬을 때 지금 우리가 체크해 볼 게 뭐냐면은 두 허근이다 라는데 이 계수가 실수예요. 그럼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어? 두 허근은 바로 서로 켤레 관계다라는 걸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제트 원을 임의의 실수 엑스와이에 대하여 x 플러스 와이아이다 라고 식을 표현했다라고 했을 때 먼저 체크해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제트 투는 x 마이너스 와이아이와 같이 돼야 된다. 그랬을 때 첫 번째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제트 원 플러스 제트 투는 즉 이엑스는 a가 되니 x의 값은 이분의 a와 같다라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고, 두 번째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곱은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와이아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와이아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y제곱, 근데 i제곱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얘는 플러스가 되면서 근데 이 값이 얼마? b와 같다라는 사실로 대입을 해보면 사분의 a제곱 플러스 y제곱은 b, 즉 y제곱은 b 마이너스 사분의 a제곱과 같다라는 걸 먼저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이 정도까지만 해보고 그러면 이 제트 원과 제트 투를 주어진 등식에 넣어봤을 때 등식이 성립한다는 건 일 플러스 삼 아이 곱하기 x 플러스 와이아이 전개해보면 x 삼 엑스아이 와이아이 삼 와이아이가 되고, 그리고 아이제트 투는 와이아이 제곱이니까 n은 y제곱 마이너스네요. 그러면은 i제곱 마이너스이니까 다음과 같이 식이 묶여지겠고, 두 번째 아이제트 투 같은 경우에는 엑스아이 마이너스 와이아이 제곱이고 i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y 플러스 엑스아이와 같이 식을 쓸 수 있겠네요. 그럼 얘네들을 더해보는 게 뭐와 같다라는 거예요. 더해보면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와이아이가 뭐와 같다? 마이너스 사 플러스 십일 아이와 같다라는 거니까 그럼 이 둘의 엑스와이에 대한 두 관계식을 얻을 수가 있겠죠. 이게 마이너스 사, 이게 십일인 거니까 그랬을 때 얘를 두 배 해봐서 더해보면은 구 엑스는 십팔, x는 이가 되고 그러면 y의 값은 반드시 뭐가 돼요? 팔에 십일에 팔을 뺀 거니까 삼과 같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겠죠. 그렇다라고 했을 때 엑스와이를 구했는데 우리가 원하는 건 a, b 값이니까 그럼 각각을 대입을 해보면 어떻게 돼요? a는 반대식을 쓰는 게 좋았네요.
A는 이엑스인데 x가 이니까 사가 되고, 그랬을 때 이 값을 대입을 해보면은 어떻게 돼요? x는 이고 y는 삼인 거니까 사의 사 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이 b다. 그럼 b는 어떻게? 사 하나 약분돼서 사 플러스 구 십삼이 되니, 그럼 a 플러스 b는 사와 십삼을 더한 십칠이 답이 됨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어, 잠시만요. 아, 합은 마이너스 a였어요. 그럼 다시 마이너스 a가 사인 거니까 a는 마이너스 사고, 그래도 제곱은 변하지 않으니까 b는 십삼이니 합은 그러면 십칠이 아니라 마이너스 사라니까 구가 되겠네요. 근과 계수의 관계를 제가 조금 잘못 썼네요.